자, 안녕하세요, 알로직입니다. 자, 오늘은 mg34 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 하는데요. 이게 약간 이제 옛날 총이죠. 네, 세계 이 차 대전 때 이제 썼던 어, 기관총, 경기관총인데 이게 모던워페어에 좀 뜬금없이 나와서 약간 이게 뭐 이란이나 뭐 중동 쪽에서는 옛날 무기를 아직도 뭐 운용을 한다라는 걸 고증으로 세워갖고 만든 것 같긴 한데요. 일단 여러분들이 이걸 쓰실 때 어떤 부착물을 쓰면 가장 좋은지 일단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총구 쪽으로 해서 compensator, 탄약은 칠십오 발 벨트, 후방 손잡이는 전문의 그립 테이프, 특전으로는 빠른 손재주, 그다음에 개머리판은 에프에스에스 근접전 개머리판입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총구부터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까요? 총구는 compensator를 달아주었고요. Compensator를 달아주는 거는 뭐 일단은 경기관총 엠지 삼십사가 이제 다른 경기관총들에 비해서 좀 반동이 좀 크기 때문에 잡아주기 위해서, 반동을 잡아주기 위해서 달아주는 겁니다. 엠지 삼십사가 데미지가 삼십사예요. 제가 어제 올렸던 영국 똥총 에스에이 팔십칠도 어, 데미지가 삼십사인데 그거는 바, 어, 발사 속도가 굉장히 느렸죠. 당당당당당당 요 정도였으면 얘는 그냥 전기톱 수준으로 드르륵 긁어버리는 애기 때문에 데미지는 같은데 발사 속도가 미친 것처럼 엄청 빠르기 때문에 디피에스가 아마 엄청 빠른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디피에스가 굉장히 빠르지만 문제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조금 반동이 심하기 때문에 이 반동을 잡아주기 위해서 compensator를 달아주는 건데요. 어, compensator만 있어도 돼요. 사실은 하부 총열에는 제가 손잡이를 따로 안 넣은 게 이게 뭐 총열에 굳이 안 넣어도, 그러니까 compensator만 있어도 반동이 충분하게 잘 잡히더라고요. 근데 만약에 compensator를 꼈는데도 불구하고 나는 좀 반동 잡기가 좀 힘든 것 같다 그러신 분들은 어, 전문의 손자, 아, 전문의 그 후방 손잡이를 빼시고 그 하부 총열에다가 용병 전방 손잡이라든지 아니면 유격대 전방 손잡이를 달아주는 것이 더 좋기도 합니다. 어떤 분들은 양각대에 쓰셔서 약간 좀 템포 느리게 쓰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 엠지 삼십사가 이제 run and gun으로 써도 나쁘지 않은 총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런 식으로 지금 운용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compensator를 끼게 되면은 페널티로 좀 줌 속도가 느려지긴 하는데, 줌 속도를 이제 나중에 다른 부착물들을 설명드릴 때 이제 말씀드릴 거지만 충분히 이것을 compensator를 끼운다고 하더라도 이 줌 속도가 깎이는 것을 다시 보완을 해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탄약 탄창, 네, 여기에는 칠십오 발 벨트를 달아주었습니다. 얘가 이제 경기관총들 다른 것들에 비해서 오십 발밖에 없어요. 그래서 칠십오 발 벨트나 아니면 백 발 벨트를 달아주어야지만 어, 이제 쓸만해지는데, 왜냐면은 그 이전에는 얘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발사 속도가 굉장히 빠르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 딱 그냥 플레이 영상만 보셔도 엄청나게 빠른데 이게 오십 발 벨트로는 굉장히 좀 감당이 안 되는 수준이에요. 그냥 쏘고 또 장전하고 쏘고 또 장전하고 이게 계속 반복이 되다 보니까 최소 칠십오 발 아니면은 많게는 백 발을 무조건 껴주셔야 되는데, 저는 백 발 벨트는 좀 별로더라고요.
지금도 제가 이동할 때 칼을 들고 이동을 하는 이유가 이 총이 굉장히 느립니다. 네. 어떻게든 뭐 여러분들이 뭐 총열을 짧게 한, 하든 어떤 걸 뭐 그냥 이동속도 빠르게 세팅을 하신다고 하더라도 얘가 어쨌든 경기관총이기 때문에 경기관총 중에서도 굉장히 좀 스피드가 느린 것 같아요. 기동성이 굉장히 느려서 저는 일단은 어 칼을 이제 보조무기로 해놓고 달릴 때는, 무빙할 때는 무조건 칼을 이렇게 들고 다니는 플레이를 하고 있는데, 칠십오 발 벨트를 썼을 때 페널티로 깎이는 이동속도보다 백 발 벨트를 썼을 때 이동속도 깎이는 게 어 뭐 당연하지만 이거는 근데 너무나도 느리게 느껴지기 때문에 백 발 벨트를 끼게 되면 진짜 거북이 기어가는 속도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뭐 개머리판을 제거를 하든 소형 총열을 쓰든 상관없이 그냥 완전 기동성이 바닥을 칠 거기 때문에 저는 일단은 그냥 칠십오 발 벨트를 껴놨고요. 근데 오십 발 벨트, 그렇게 만약에 기동성 따질 거면 오십 발 벨트 그냥 쓰는 게 낫지 않느냐라고 할 수가 있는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얘는 빠른 손재주를 낀다고 하더라도 이 장전 속도가 굉장히 느린 편이에요. 그래서 무조건 칠십오 발 벨트를 해주셔야지만 굉장히 안정적으로 어, 총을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이동속도 페널티가 그나마 적은 칠십오 발 벨트를 쓰는 것이 제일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후방으로는 이제 전문의 그립 테이프를 달아주었고요. 전문의 그립 테이프로 늘어나는 줌속도는 사실 그렇게 크지 않아요. 그렇게 많은 양이 늘어나지가 않는데, 얘를 껴주는 이유는 일단 무기 준비 시간 때문이죠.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무기 준비 시간 옵션이 달려있고 안 달려있고 차이가 굉장히 어, 큽니다. 이거는 경기관 총일수록 저는 더 여러분들이 꼭 잡아주셔야 되는 옵션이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일단 상대방을 만났을 때 대비할 수 있게끔 해줘야 되는데, 만약에 이, 어, 달리다가 멈췄을 때 그 준-, 무기 준비 시간이 너무 느리게 되면은 상대방을 막 마주쳤을 때 대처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전문의 그립 테이프까지는 저는 무조건 껴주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만약에 compensator가 껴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만약에 반동이 좀 안 잡히는 느낌이 든다, 아니면 나는 기본 조준경, 이 아이언 사이트가 너무 마음에 안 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전문의 그립 테이프를 빼주셔도 상관없어요. 빼주시고 만약에 조준경이 필요하신 분들이라면 조준경을 껴주시고, 나는 조준경 굳이 없어도 된다, 그냥 반동만 조금 더 잡아주면 좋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제 전방 손잡이에다가 용병 전방 손잡이 혹은 유격대 전방 손잡이를 달아주시는 게 가장 베스트 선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만약에 조준경이랑 손잡이 둘 다 필요하게 될 경우에 그게 문제인데, 그렇게 되는 경우에는 칠십오 발 벨트를 포기를 하는 게 저는 더 낫다라고 생각을 해요. 칠십오 발 벨트랑 빠른 손재주 두 개를 다 껴놓긴 했는데, 이 mg34 같은 경우가 정말 경기관총 중에서도 장전 속도가 제일 느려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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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리기 때문에 빠른 손재주가 껴져 있어도 굉장히 느린데, 빠른 손재주가 없으면은 그냥 장전하는데 한 세월 걸립니다. 거의 한 십 초 걸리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만약에 나는 조준경이랑 전방 손잡이 둘 다 쓰고 싶다 그러면은 어, 후방 그 전문의 그립 테이프랑 그 다음에 그 칠십오 발 벨트 두 개를 빼고 compensator와 전방 손잡이를 달아주는 것이 가장 그나마 어, 합당한 선택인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래야 이제 페널티가 깎이는 것도 비슷비슷하고 어, 이제 비슷한 느낌으로 쓸 수가 있으니까요. 그리고 특전으로는 빠른 손재주를 달아두었습니다. 자, 빠른 손재주. 제가 아까도 설명을 드렸지만 이 총이 이제 빠른 손재주가 없이 장전을 하게 된다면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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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굉장하게 느린 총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어, 만약에 이제 칠십오 발 벨트 그 다음에 빠른 손재주 둘 중 하나를 나는 빼고 싶다라고 하시면 저는 빠른 손재주 말고 무조건 칠십오 발 벨트를 빼는 것이 가장 낫다라고 생각을 해요. 한 번 쏘기에 많은 칠십오 발 벨트보다 그냥 오십 발 쏘고 장전하고 또 오십 발 쏘고 또 장전하고 오십 발 쏘고 하는 게 더 안정적인 플레이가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빠른 손재주는 페널티가 없어요. 빠른 손재주는 그냥 정말 그 이로운 효과밖에 없기 때문에 빠-, 그 장전 속도가 늘어나는 것 말고는 페널티가 없죠. 근데 칠십오 발 벨트 같은 경우는 줌 속도도 느려지고 이동 속도도 느려지기 때문에 차라리 어차피 둘 중 하나가 없어져야 된다라는 전제가 붙-, 붙는다면은 어, 페널티 없는 빠른 손재주를 남기는 게 훨씬 낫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저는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해놓은 게 칠십오 발과 그 다음에 빠른 손재주 둘 다 이제 세팅을 해놓은 게 둘 중 하나가 없으면은 좀 이 퍼센트 부족한 느낌이 자꾸 든단 말이죠. 그래서 이 두 개는 저는 웬만하면은 그냥 킵하는 게 낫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들이 뭐 굳이 뭐 없애고 싶다, 뭐 조준경을 무조건 껴야겠다 그러면은 이제 차선책으로 여러분들이 생각할 수 있다라는 거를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같이 이제 전문의 그립 테이프의 이 효과를 톡톡히 보고 있죠. 만약에 전문의가 없었으면은 여기 방패 뒤에 있는 걸 알아도 이렇게 좀, 어, 자연스럽게 좀 스무스하게 처리를 못했을 텐데, 지금 확실히 이제 티티케이가 굉장히 짧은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사람이 나타나면 거의 그냥 갈아버리는 수준으로 죽이는데, 이게 문제는 이제 뭐 기동성이 계속 느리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소모전으로 계속 한 명씩 한 명씩 툭툭 들어오는 거, 이런 거를 좀 당해내기가 좀 힘들어요. 그냥 줌을 당겨놓고 사람들을 들어오는 거를 기다리고 있는 그런 플레이라면은 오히려 쉽죠. 왜냐면은 그냥 오는 대로 족족 죽여버릴 수가 있으니까요. 근데 장전하고 있는데 갑자기 한 명 또 들어오고, 한 명 잡아서 이제 또 좀 쉴까 하는데 또 한 명 들어오고 이런 식이면은 줌을 당겼다가 풀었다가 당겼다가 풀었다가 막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 사이에 이미 상대방은 저를 줌을 하고 쏘고 있는 그런 어, 장면이 만들어지기 때문이죠. 그래서 지금 아마 플레이가 나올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제 문 한쪽 닫아놓고 그 다음에 상대방이 연막 치고 이렇게 들어오려고 하는데 저는 이렇게 누워서 줌 당겨 놓고 있는 플레이인데요. 이게 이런 식으로 내가 미리 준비가 되어 있는 플레이면은 지금 보시다시피 그냥 들어오면 바로 죽습니다. 네, 데미지가 워낙 세기 때문에 티티케이가 굉장히 짧죠. 마지막으로 개머리판인데요. 네, 개머리판은 에프에스에스 근접전 개머리판을 달아주었고요. 개머리판을 달아준 이유는 이제 그냥 간단합니다. 일단 칠십오 발 벨트를 달아놓기도 했고, compensator 때문에 이제 깎인 줌속도 페널티 때문에 이제 보완을 해주기 위해서 개머리판을 붙인 것도 있는데, 이게 compensator랑 칠십오 발 벨트가 아니더라도 굳이 이게 그냥 경기관총이라서 좀 줌속도가 기본적으로 좀 느려요. 네, 다른 경기관총들도 굉장히 느리기 때문에 이 줌속도를 아마 이 프레임씩 올려주는 어, 이 근접전 개머리판이 아마 줌속도 빠르게 해주는 것 중에서는 가장 좋을 겁니다. 개머리판 제거하는 것보다 이 근접전 개머리판으로 해서 줌속도를 늘려주는 게 가장 어드밴티지가 가장 클 거예요. 그래서 근접전 개머리판을 넣어주었고요. 그 다음에 무엇보다 제가 개머리판 제거를 안 넣은 이유는 근접전 개머리판 같은 경우는 그냥 페널티로 이제 조준 안정만 깎이게 되는데, 개머리판 제거를 해버리게 되면은 반동이 정말 걷잡을 수 없을 만큼 엄청나게 커지기 때문에 제가 개머리판 제거를 안 넣었어요. 개머리판 제거 넣으면은 뭐 이동속도도 빨라지고 기동성이 전체적으로 올라가니까 나쁘지는 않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한번 개머리판을 제거를 하고 쏴 보시, 보시면은 아, 이거는 내가 잡는다고 잡힐 그런 반동이 아니구나 라는 거를 그냥 단번에 깨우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다른 총들 있죠. 뭐 어, 에스엠지 같은 경우에는 개머리판 제거를 한다고 하더라도 늘어난 반동이 뭐 그렇게 큰 폭으로 늘어나지가 않기 때문에 그냥 뭐 다른 반동 제어 부품으로 충분히 보완을 할 수가 있지만, 얘는 이제 경기관총인데다가 불구하고 발사 속도가 안 그래도 가장 빠른 경기관총 중에 하나다 보니까 이게 개머리판을 제거를 해버림으로써 얻는 그 반동 증가 페널티가 그냥 배로 한 두 배, 세 배 정도로는 체감이 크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개머리판 제거는 제가 어, 생각을 아예 안 했고요. 그 다음에 뭐 조준 안정을 올려주는 개머리판도 괜찮긴 한데, 차라리 그냥 뭐 그런 개머리판을 달아놓느니 그냥 상대방 마주쳤을 때 조금 더 대처 가능하게 하고 게임 템포를 빠르게 해줄 수 있는 근접전 개머리판이 훨씬 낫지 않느냐 라는 생각하에 달아주게 되었습니다. 쓰기가 힘들긴 하지만 진짜 다루기, 다룰 줄만 알면은 정말 이 총만큼 센 총도 없는 것 같아요.
아무튼 네, 지금까지 mg34에 대한 총기 가이드로 갖고 온 알로직이었고요. 앞으로도 많은 네, 콜오브듀티 관련 영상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제 채널을 꼭 구독해주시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저에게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봐요. 바이바이.